자, 여기는 도쿄의 시부야의 한 교차로입니다. 시부야의 명소로 도쿄에서도 가장 사람이 많이 몰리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예.
자, 그때 교차로 한복판 색색의 불꽃이 피어오릅니다. 자세히 보세요. 저 동그라미 폭발음과 함께 희뿌연 연기까지 뿜어져 나오고 있는데 폭죽을 터뜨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지금 사람들이 다 비켜서고 있어요.
아니, 교차로에서 불꽃놀이가 갑자기 벌어졌는데 사람들 얼마나 놀랬겠어요.
어. 쟤 뭐야 막 이러면서 지금.
한 남성이 말씀드린 것처럼 저 번화가 한복판에서 저런 일을 한 건데 밤 열 시쯤 많은 사람이 오가는 이곳 교차로에서 하늘 위로 폭죽을 터뜨린 겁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도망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어, 뭐야. 어.
횡단보도 신호가 빨간색으로 바뀐 뒤에도 저 남성은 계속해서 폭죽을 터뜨렸습니다.
아, 지금 빨간색으로 바뀌었는데도 지금 한복판에서 저러고 있어요.
네, 이게 그럼 더 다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저 상황을 영상으로 촬영한 게 이 행인이 촬영한 거군요.
그렇죠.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시죠.
ちょっと怖く感じました。当たってる人はいなかったんですけど、結構ギリギリで避けてるような人はいました。一発だけだったので意図的かはわからないですね。
저 보면은 이걸 눕혀서 쏘네, 저걸.
저거는 발사처럼 보이잖아요.
어. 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정말 다행히도 부상자가 없었습니다.
와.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뭐가 있어요?
저 남성이요, 불꽃 노출을 끝마친 뒤에 저 오른손에 확성기 들고 있는 거 보이세요?
예.
소리를 저렇게 질렀던 겁니다. 경찰이 다가와서 남성을 제지하는데도 불구하고 남성 아랑곳하지 않고 확성기에 대고 계속 방음을 질렀습니다.
아.
현장에서 경찰에게 체포된 남성 삼십 대 자영업자로 알려졌고요. 왜 이랬느냐라고 하니까 눈에 띄고 싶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예.
예, 목격자들은 당시 남성이 확성기에 대고 세상에 대한 불만을 쏟아냈다라고 전했습니다.
팀장님, 관심 받고 싶은 사람, 눈에 띄고 싶은 사람, 전문 용어로 두 글자.
관종.
아, 그렇습니다.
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